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 대 중국의 우진이 오 단의 대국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조상연 선수 정말 팔색조와 같은 바둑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타개면 타개, 공격이면 공격, 정말 뭐 하나 빠짐없이 완벽한 그러한 바둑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상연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점점 높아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인데요. 자, 그렇다면 이번 한중 슈퍼매치 조상연 대 우진이 과연 어떠한 바둑 내용을 보여주었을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흑이 우진이 선수고요. 백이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우진이 선수가 조상연 선수를 상대로 저 지금 여기서 소목포석 들고 나오니까 조상연 선수 화점 소목포석으로 대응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기서 우진이 선수가 날일자로 붙여두었어요. 조상연 선수 바로 날일자로 걸쳐갔고요. 자, 또다시 걸쳐오기 시작했는데요. 자, 하나 눌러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이와 같이 날일자로 두어가니까 자, 이 타이밍에 이렇게 지금 입구자로 두어가면서 여기 다가서기 할 테면 다가서기 해봐라, 그러한 이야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역시나 우진이 선수도 그곳을 다가서기를 합니다. 자, 이곳 다가서기를 하면 지금은 이곳을 하나 눌러가고요. 여길 받아주면 지금 여기 입구자까지 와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지금 눌러가는 자세가 너무나도 백도 두어갈 만한 그러한 포석이 만들어지는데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가 먼저 그냥 이렇게 무난하게 두어갔습니다. 자, 이 뜻은 이런 데를 두어가면 지금 이렇게 눌러가겠다는 뜻으로 보여지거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그냥 바로 이렇게 두어가기 시작하네요. 자, 지금 이곳을 두어갔는데 보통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여기 응수타진하는 경우가 참 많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를 연결했을 때 물론 다시 이곳으로 백을 해야 되긴 하는데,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이 교환 자체가 지금 득이냐를 한번 봐야 돼요. 그 이유는 지금 우변 쪽에 백돌이 하나도 없는 상황에서 이와 같이 흑돌을 두텁게 만들어주는 것은 백 입장에서 조금 기분이 나쁠 수도 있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여기서 그냥 받아주네요. 이게 조상연의 최고 장점이에요. 그냥 받을 땐 받아주고 강력하게 받아야 될 땐 또 강력하게 받아주는 그러한 바둑을 두어갈 줄 알지 않습니까? 자, 이거 받아주고요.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막아가면서 일단 하변 쪽에 백의 모양을 잘 키워가고 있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자, 우진이 선수 이와 같이 날일자로 지금 두어가는데 조상연 선수 지금 적극적으로 대시에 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이곳에서 다가서기를 하니까 자, 붙여뽑기 하나 해두고요. 자, 이 장면에서 이곳으로 두어가는데 중앙으로 나가면 지금 이 타이밍 여길 지키는 바람에 여기 있는 흑돌이 아직도 못 살아있다, 이러한 이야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이곳으로 들어갔는데 조상연 선수 손을 빼고 지금 지켜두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는 바둑이 나쁘지 않다고 보는 것 같아요. 초반부터 조상연 선수가 몇 수 진행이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조상연 선수 유리함을 느끼고 있는 듯한 그러한 모습인데요. 자, 이곳 하나 눌러가고요. 자, 그리고 이곳을 두어갔을 때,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조심해야 될 게 보통은 이제 이러한 장면에서 이곳으로 참 많이 두어가지 않습니까? 자, 이곳으로 두어가는 수를 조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같은 경우 이렇게 단수치고 이었을 때 여기를 끊으면 이와 같이 뻗으면 이곳을 지켜야 되는데 이 점이 지금 이곳이 지금 거꾸로 잡힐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고 여길 빠지자니 지금은 오히려 보따리 내놔라식으로 하변을 치고 들어갔을 때 이거 지금 백이 곤란해질 수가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조상연 선수 침착하게 붙여갑니다. 자, 그리고 이곳으로 뚫고 들어오기 시작하는 우진이 선수예요. 와, 우진이 선수 이곳 가서 뚫어왔는데 이건 무슨 뜻이냐면 여길 끼워달라는 뜻입니다. 그 이유는 이곳을 단수치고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지금 이쪽 부분으로 다가서기라면 요 찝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지금 수상전이 가볍게 진행이 되더라도, 자, 이거 잡으러 와야 되는데 이렇게 두면 이거 백돌이 잡혀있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을 끼워달라는 건데, 그렇죠. 지금 그곳으로 나가는 수가 있죠. 지금은 상황이 다른 게 이곳을 두면 여기가 끊어진 게 아니라 이 반대쪽을 끊어와야 돼. 이제는 이렇게 두들겨 막아가면 이곳을 찝을 수가 없어요. 잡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수가 너무나도 지금 좋은 수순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우진이 선수 어쩔 수 없어요. 지금 내친 걸음 그거 두어 갔는데 서로가 끊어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연결하니까 당연히 지금 조상연 선수도 이곳을 끊어가겠죠. 그리고 이곳을 뻗으니까 자, 이와 같이 두어 가는데, 자, 이 돌이 지금 이런 데 빠지면 단수치고 장문이기 때문에 자, 여길 뻗어둬야 되지 않습니까? 자, 조상연 선수 지금 이 타이밍 여길 젖혀갈 수밖에 없는 게 지금 조상연 선수도 여길 지켰다간 여기가 급소자리이기 때문에 오히려 백돌이 잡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서로가 갈 길 가는 그러한 바둑이고요. 자, 지금 여기서 우진이 선수도 이 돌 잡을 수 있어요. 이와 같이 잡으면 조상연 선수도 중앙에 이렇게 말뚝 하나 박아가면서 서로가 바꿔치기가 되는데 이렇게 두어야지만 바둑이 오 대 오 아주 팽팽한 그러한 흐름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우진이 선수 오 대 오로 갔다간 재미없죠. 자, 그래서 먼저 움직이기 시작하는데 조상연 선수 일단 따라 나가고요. 자, 이거 두어가면 이제 백돌도 어느 정도 잡힐 돌은 아니죠. 그러면 이제 이 좌변 쪽을 하나 살려두는 것이 좋은 타이밍인데요. 역시 타이밍 잘 잡았어요, 조상연 선수. 자, 이거 막아오니까 붙여갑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여기 젖힐 수가 없어요. 이거 껴붙이는 순간 걸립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하나 밀어두고, 자, 우진이 선수 이곳으로 빠져두는데 조상연 선수도 뻗어두고 있고요. 자, 지금 이곳을 젖혀두면서 자, 지금 살아둘 수밖에 없는 우진이 선수인데요. 자, 이렇게 진행이 된다면 조상연 선수, 그렇죠. 이 자리가 지금 이 흙 모양의 급소 자리예요. 지금 지금 이게 이렇게 붙여서 나가려고 하더라도 지금 타이밍에 이런 데 하나 살짝 또 막아가면 여기 급소 자리이기 때문에 너무 따끔하고요. 결정적인 게 뭐냐면 지금은 요 교환만 해놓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덮어 씌워 가기만 하더라도 지금 여기 있는 흑돌이 이 안에서 살아가야 되는 타이밍을 잡아야 되는데 이 살다가 보면 중앙에 있는 흑돌 무지하게 고생할 길이 그냥 뻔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 하나 찔러두고요. 자, 지금 이곳을 밀어붙이기 시작했어요. 조상연 선수는 지금 여유있게 받아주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장면에서 우진이 선수가 이곳으로 중앙으로 빠져나오는데, 아, 이게 언제든지 이 자리가 너무나도 기분 좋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지금 조상연 선수 일단 밀어두고요. 자, 그리고 이 자리를 띄워둡니다. 자, 보다 더 확실하게 중앙에 있는 흑돌을 제압해 가면서 바둑을 두어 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의 흐름은 확실히 조상연 선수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자, 우진이 선수도 이곳을 하나 이렇게 호구쳐 오긴 하는데, 자, 이 자리가 급소 자리고요. 자, 지금 이곳을 하나 뻗어두면 이와 같이 지금 자세를 잡는 순간 여기 있는 백돌이 너무나도 지금 쉽게 살아갔기 때문에 지금의 이 흐름은 확실히 조상연 선수가 좋다. 하지만 아직까지는 이 지금 우변 쪽에 있는 흑의 모양도 크기 때문에 방심하기에는 이른 그러한 상황입니다. 자, 지금 이곳으로 지금 이와 같이 걸쳐왔어요. 자, 이와 같이 걸쳐왔다는 건 지금 이쪽 부분 어딘가를 두어주면 뭔가 이곳으로 좀 움직이는 뒷맛을 노려보겠다 이런 뜻 아니겠습니까? 조상연 선수 맛좋게 그냥 덮어 씌워가서 잡아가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이거 선수 활용 하나 해두고요. 자, 이와 같이 모양을 키워가기 시작하는 우진이 선수인데요. 조상연 선수, 와, 디테일이 살아있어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지금 이곳을 받으면 이 자리 선수예요. 지금도 이렇게 받기도 좀 애매한 게 지금 이곳을 뻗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이건 지금 오히려 잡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럼 흑은 두어 가려면 이렇게 두어 가야 되는데 지금 이곳 단수 치면 아, 이것도 이렇게 뒤로 물러서야 돼요. 자, 이와 같이 지금 살아가야 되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우진이 선수가 하나 젖혀왔어요. 조상연 선수 뻗어두고요. 자, 이곳을 두어가는데 이 자리는 언제든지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진행, 진행이 된다고 보시면 지금 요 급소 치중 한 방이 상당히 날카로운 그러한 디테일한 부분까지 지금 조상연 선수가 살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곳을 뻗었습니다. 자, 이거는 한마디로 자, 이런 데 지키면 지금 이곳 찔러 들어가고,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자, 지금 이쪽으로 하나 딱 치중 들어가고, 자, 이와 같이 두게 되면, 자, 이와 같이 지금 수순이 진행이 됐을 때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힐 수 있다. 이거를 지금 조상연 선수가 이야기하고 있는 그러한 순간인데요. 자, 지금 우진이 선수, 아, 지금 여기 지킬 시간 없다 이거예요. 하나 들여다보고요. 자, 이와 같이 덮어 씌워가면서 이거 잡으러 올 테면 잡으러 와봐라. 난 이 한 통집으로 일당백으로 바둑을 끝내버리겠다. 이러한 지금 뜻을 내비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렇게 완전히 상대가 대놓고 큰 집을 만들게 되면 약간 지금 떨릴 수밖에 없는 조상연 선수인데요. 자, 조상연 선수 일단은 가장 적절하게 갈라치기 들어갔고요. 자, 다가서기 하기 시작합니다. 자, 이거 붙여놓고, 자, 지금 이곳을 치받으니까 와, 조상연 선수 이곳을 두어가면 백 퍼센트 끊어갈 텐데요. 자, 지금 이거 끊기기 시작합니다. 바둑은 이제 요동치기 시작합니다. 이거 몰라요, 몰라. 자, 이제는 끊겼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입장에서도 이거 확실하게 장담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닌데요. 워낙 조상연 선수가 또 이 타개하면, 최근에 타개하면 뭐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조치훈, 천구백구십 년대는 조훈현, 그리고 이천 년대에는 뭐 박정환, 신진서 이렇게 쫙 가다가 이천이십이 년, 이십오 년 이후에는 조상현으로 이제 굳혀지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끊어왔어요. 자, 그러자 뻗어둡니다. 자, 당장 두 점머리 젖히면 아프기 때문에 자, 이거 뻗어야 되는데, 자, 붙여가기 시작하죠. 자, 흐름을 조금 타겠다 이런 뜻인데요. 자, 이곳을 뻗어두니까 자, 이거 단수 치면서 적극적으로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 이돌 살릴 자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곳을 젖혀두고요. 자, 그리고 이와 같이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이 장면에서 이돌을 잡으려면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들어와야 되는데 지금 언제든지 이와 같이 지금 한 칸을 뛰게 되면 이곳이 지금 워낙 지금 백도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잡으러 가기가 좀 애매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진이 선수도 이거 약간 집대 집으로 가려고 하는 느낌이 들긴 합니다. 자, 지금 이거 하나 밀어붙이고요. 자, 이거 막아왔어요. 그리고 조상연 선수가 붙여갑니다. 자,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을 뻗으면 이곳이 언제든지 선수면 이게 지금 거의 살아있는 형태죠. 지금 이렇게 두어서 그냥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지 않습니까? 자, 그러니까 우진이 선수 이곳으로 연결했고요. 살려주지 않겠다라는 뜻이에요. 자, 이곳을 두어 가니까 이곳을 하나 붙여가기 시작합니다. 자, 그리고 막아두니까 자, 이 타이밍에 하나 밀어붙였어요. 지금도 이곳을 두면 사는 데에는 지장은 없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두어서 자, 이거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두어서 이거 사는 데까지는 지장이 없는데 이렇게 사는 것은 지금 백도 이게 지금 미리 잡아놓은 돌이 있긴 한데 흑집도 상당히 불어났고요. 은근히 흑집이 별로 안 부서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면 지금 조상연 선수도 조금은 골치 아픕니다. 자, 그래서 이곳을 아, 지금 이곳을 찝어온다라는 것은 이거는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자, 이쪽 부분을 두더라도 자, 지금 여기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이쪽을 먹여치는 순간 자, 이곳을 이으면 자, 이렇게 두어서 요거 사는 수는 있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가 좀 재밌는 게 뭐냐면 여기를 먹여치는 수요. 자, 이러한 수로 이제 또 강력하게 한번 제압해 보겠다 이런 뜻인데, 자, 이곳 이으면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 백도를 또 잡으러 오는 수순이 있기는 합니다. 자, 그런데 자, 지금 여기서 이곳을 두고 이렇게 두고 자, 지금 이쪽 부분이 이렇게 먹여치기를 했을 때 자, 이곳을 연결하면 자, 이와 같이 두었을 때 아, 요거 사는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 나가면 사는 데에는 크게 지장이 없어 보입니다. 자, 지금 이곳을 근데 그냥 살면 또 재미없다 보고 하나 젖혀갑니다. 자, 지금 여기서 만약에 근데 흑이 이곳을 끊어온다면 자, 지금 이쪽 부분을 끊어가겠다는 뜻이에요. 그리고 이곳을 뻗으면 지금 이 타이밍 여기를 뻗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 수가 상당히 날카로운 게 이곳을 두는 건 당연히 호리병 형태로 흑돌이 잡히겠죠. 자, 그러니까 자, 지금 흑 입장에서도 이곳으로 하나 늘고 나와야 되는데 자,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은 나가겠다는 뜻이고요. 자, 이곳으로 따라 나오는 것은 이으면 이 돌이 지금 잡혀서 곤란하고요. 그렇다고 이쪽을 잇는 것도 여돌이 지금 잡히기 때문에 곤란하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흑 입장에서는 일단 여기까지는 두어가는 수순을 생각해야 되는데 자, 지금 이 타이밍 여기를 찔러 들어가겠다는 뜻이고요. 자, 이렇게 두겠다라는 거예요. 백은 이렇게 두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곳을 두었을 때 백에게 정말 엄청난 묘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조상연 선수가 이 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이와 같이 젖혀가는 건데 조상연 선수가 지금 여기서 어떤 수를 지금 기다리고 있는 거냐면 이 수를 두겠다라는 거예요. 빈삼각수를. 자, 이게 뭐냐? 막으면 장문 쳐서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고요. 자, 그러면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도 이 장문으로 지금 걸리죠. 이거 걸려요. 자, 그러면 여기서 흑이 그냥 이렇게 두면 이 돌이 지금 뭐 어떻게 이걸 살리겠냐 뭐 이런 이야기인데요. 지금 이 장면에서 이거 찔러 들어가고요. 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찔러 필요가 없고 자, 아예 이곳으로 찔러버리고요. 지금 이곳으로 두는 것은 여기 있는 흑돌이 잡히겠죠. 그러니까 지금 흑도 이곳으로 두어야 되는데 자, 이곳을 두어가면 자, 이쪽 두었을 때 단수 치고 단수 쳐서 뚫어버리겠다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있는 흑돌이 걸려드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금 이 장면에서 이곳을 젖혀가는 수가 상당히 날카롭다. 자, 그래서 뻗었는데 이게 지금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가 이제 야금야금 깨지기 시작하는 거죠. 조상연 선수가 살아두기 전에 아주 지금 멋있게 지금 건드려 가고 있지 않습니까? 또 건드려 가요. 역시 이게 조상연이에요. 정말 중국 바둑 지금 이 입장에서는 충격에 빠질 수밖에 없죠. 계속 건드려 갑니다. 지금 여기를 끊어갈 수가 없었던 거예요. 우진희 선수도 조상연 선수의 이 묘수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 여기를 끊어가지 못하고 이와 같이 지금 당할 수밖에 없는데 정말 많이 당했죠. 자, 순식간에 여기가 많이 당했습니다. 자, 그리고 조상연 선수 밀어붙여서 이제 살아두기 시작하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렇게 두면 살아있습니다. 자, 지금 이곳을 두더라도 여길 이으면 이렇게 두더라도 뒤로 연결하는 순간 이건 살아있는 거고요. 자, 만약에 지금 이것을 먹여치기 하더라도 지금 이거 때려내면 이건 죽거든요.
자, 이렇게 때려내면 죽은데 요것도 똑같아요. 여길 잇고, 자, 지금 여길 치중 들어오면 이렇게 있는 순간 여길 연결을 못해요. 아주 재미난 모양이죠. 자, 그래서 백이 살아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거 먹여치기 하는데, 아, 지금 여기까지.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이런데 먹여치기 하면 이렇게 넘어가서 살겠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끝내기로 이득을 보겠다는 그런 뜻이에요. 자, 이거 막아오니까 그때 살아두기 시작했고요. 자, 지금 이거 때려내니까 막아두기 시작합니다. 자, 지금의 형세는 조상연 선수가 두 집 반 정도 앞서 나가고 있는 그러한 상황이고요. 자, 우진이 선수 이곳을 이으면서 버텨갑니다. 지금 이거 우하기 쪽 걸릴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자, 일단은 강력하게 젖혀갔고요. 자, 그러자 아, 지금 이와 같이 두어가는 건 그냥 빈삼각으로 받으면 이곳 지금 눈목자 비마 달리기 순간, 자, 이와 같이 두더라도 급소치중 들어가고요. 자, 이곳을 뛰어 들어가면 여길 막아야 되는데 단수 한 방 치고, 자, 이와 같이 두어가게 되면, 아, 지금 이런 수순이 있을 수는 있겠네요. 자, 그러면 좀 더 디테일하게 잡으러 가야 되겠죠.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이곳을 두고, 자, 이렇게 두면 이쪽 치중 들어가고 이렇게 두는 거예요. 그리고 여길 두면, 이곳을 두면 이곳 찝어버리면 되겠죠. 자, 이곳을 찝더라도 이으면 되기 때문에, 자, 이와 같이 잡으러 가는 수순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곳으로 버틴 거예요. 자, 이곳으로 버텼기 때문에 지금 막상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요렇게 지금 두어서 두 점은 내어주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요렇게 지금 살기만 하면 된다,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아, 지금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 사활을 정확하게 봐야 되는데요. 자, 지금 이거 찔러 들어가고요. 와, 조상연 선수가 지금 이곳을 두어 갔다라는 건, 이거는 지금 뭔가 걸려든 느낌이 드는데요. 자, 지금 이곳을 두면 이곳으로 이렇게 막아만 준다면 이거는 흑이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지금 이쪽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요거 단수 치는 수도 있고 요거 찝는 수가 선수이기 때문에 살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거 붙여오죠. 하지만 조금 조상연 선수가 이수를 노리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러한 생각이 드는데요. 와, 지금 이 사활의 묘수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일단 조상연 선수가 이 장면에서 진짜 역대급 묘수 보여줬죠. 여기를 탁 갖다 붙이면서 막 여기서 그냥 끊어볼 테면 끊어봐라. 일단 첫 번째 우진이 선수를 이 장면에서 정말 멋지게 흔들어 갔고요. 그리고 지금 결정적인 이 우하기 쪽에서도 이 급소치중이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멋진 묘수 아니겠습니까? 와, 이거 지금 조상연 선수가 한 번 바둑, 한 판의 바둑에서 두 번의 묘수를 연속 보여주는 그런 기가 막힌 상황인데요. 자, 지금 여기서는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은데요. 아, 들어가죠. 조상연 들어갑니다. 자, 지금 이거 단수 쳐야 되는데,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 가고요. 자, 지금 이곳으로 두어갈 수밖에 없는 그러한 장면 아니겠습니까? 물론 지금 이 장면에서 이렇게 두어가는 수도 생각할 수 있는데 지금은 이 수가 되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여기에 찝는 수가 선수기 때문에 자, 이렇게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자, 하지만 지금도 역시나 이곳으로 단수 치는 수가 있겠죠. 자, 이으면 잡히죠. 자, 그래서 지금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둬야 되는데 이거 패입니다. 자, 지금 패를 만들어냈어요. 가뜩이나 지금 바둑도 불리한 우진이 선수, 이게 패가 만들어지면 골치 아프죠. 자, 이거 붙여오면서 패감 쓰는 이제 이곳을 때려내라 이거예요. 너희들 어차피 나는 지금 네가 두는 거에 따라서 이 패를 하겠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자, 지금 조상연 선수도 급할 거 없어요. 어차피 가만히 내비둬도 패기 때문에 건들지 않습니다. 자, 우진이 선수는 정말 갑갑한 그런 장면에서 드디어 조상연 선수가 한번 때려냅니다. 자, 그리고 이거 찔러 들어왔고요. 자, 여기로 뭔가 비구로 만들겠다 이러한 뜻인데요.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이거 끊어가면서 서서히 지금 이거 지금 와, 우하기 쪽 이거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이거 잡힌 거 아닙니까? 자, 이거 붙여가고요. 이거 잡혔다고 보는 거예요. 지금 팻감이 많다. 이거 중앙에 팻감이 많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이곳 좌변 쪽에도 팻감이 있기 때문에 와, 지금 우진이 선수 이거 때려내는데 아이고 막아가는 기분 좋은 팻감이 있죠. 지금 여기서 이렇게 두면 어차피 늘어진 패고요. 자, 이런데 빠지기 시작하면 이거 골치 아픕니다. 이거 또 죽어요. 자, 이거 지금 좌변도 죽어요. 아, 이거 단수 치는데요. 때려냈고요. 자, 이거 급소치 정도 받아내고요. 자, 지금 이거 뻗어둡니다. 중앙 쪽 팻감 쓰고 있고요. 자, 젖혀오니까 와, 연결을 합니다. 자, 지금 이거는 들어오면 여길 빠지겠다라는 거. 이거 지금 이렇게 둬서 또 패를 해야 되는데, 야, 이거 지금 걸린 거 아니겠습니까? 자, 지금 이거 우진이 선수 골치 아픈데요. 자, 뒤로 물러서죠. 자, 막아갔고요. 자, 이렇게 돼서는 완전히 지금 이 우하귀 쪽을 꽁으로 잡았기 때문에 조상연 선수 확실히 지금 흐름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번 젖혀가기 시작했어요. 자, 이곳 연결했고요. 자, 이곳을 때려내니까, 자, 지금 이거는 아, 지금 여길 때려내면서 버텨오는데, 자, 이쪽을 뭔가 비구로 만들어내겠다 이러한 뜻인데, 자, 조상연 선수 팻감 많아요. 자, 이거 물러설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이거 밀어붙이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고 있는데 조상연 선수의 이 끝내기 솜씨가 너무 예사롭지가 않지 않습니까? 어차피 지금 우하귀를 잡았기 때문에 흐름이 너무 좋은 이러한 장면에서 쉽게 쉽게 풀어갑니다. 와, 지금 여기서도 이수가 있어요. 자, 지금 이쪽이 가능하지가 않아요. 이거 끊기는 수가 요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키면 돌려치겠다라는 거예요. 와, 지금 그리고 이렇게 들어가면 이거는 지금 이쪽을 두더라도 이렇게 내려 빠지는 순간, 자, 요거 지금 이런 식으로 밀어붙이면 여기를 막더라도, 와, 이거 지금 또 패가 만들어질 수도 있, 최소한 패는 만들어지겠는데요. 대충 해봐도. 자, 이거 연결했는데, 아, 찔러 들어가는 패감 좋아요. 자, 그리고 이것을 찔러 들어가고 기가 막힙니다. 완벽한 묘수예요. 야, 끝내기 묘수까지 보여주고요. 타개의 묘수, 끝내기의 묘수, 사월의 묘수, 삼박자 묘수를 보여주기 시작하는 조상연 선수입니다. 자, 이거 두어가니까, 자, 이렇게 젖혀 있고요. 정말 멋지네요, 조상연 선수. 자, 이것을 뻗어 두었는데, 와, 여러분 지금 충격적입니다. 자, 지금 조상연 선수가 이곳을 뻗으니까 우진이 선수가 너무 충격에 빠진 나머지 여기서 시간패를 당했어요. 반칙패를 당했습니다, 우진이 선수. 그만큼 이 바둑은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던 그러한 장면이 많았지 않습니까? 자, 일단은 초반에는 조상연 선수가 좋았어요. 근데 이 지금 우변 쪽에 들어갔을 때 여기서부터 이제 파란만장해지기 시작하는데, 자, 요거 약간 우진이 선수의 승부수가 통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장면이죠. 자, 이거 단수 치고, 자, 사는 데는 뭐 조상연 선수가 이거 살리는 데는 뭐 쉽게 살릴 수 있죠. 근데 단순하게 살리면 바둑이 만만치가 않아지거든요. 자, 이 장면에서 자, 이거 붙여놓고요. 자, 지금 여길 넘어가고, 자, 이거 막아왔을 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거까지 해놓고 지금 요런 식으로 두면 이거 뭐 사는 데에는 지장 없습니다. 이렇게 두면 사는 데는 문제가 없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거 두어 가고요. 자, 이거 찝어왔을 때도 지금 살릴 수 있는데 여길 젖혀가는 수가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엄청난 묘수인 거예요. 자, 지금 여기서 우진이 선수도 이거 실전에 그냥 여길 끊지 못했죠. 이거 끊었다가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자, 이와 같이 두는 수순이 있어요. 이게 지금 이렇게 두면 이거 끼워서 지금 흑이 곤란하고, 자, 지금 흑 입장에서는 어쩔 수 없이 이거 붙여가야 되는데 이렇게 두는 것은 여기 이으면 여기가 끊어지고요. 자, 그렇다고 이쪽을 연결하는 거 반대쪽이 석점이 끊어져 나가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는 이곳을 둘 수가 없고 이렇게 호구로 쳐야 되는데 이때는 지금 이곳을 먼저 찔러 들어가는 수순이 있죠. 자, 이게 진짜 너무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이 빈삼각의 묘수를 두 기사가 모두 보고 있었어요. 특히 조상연 선수가 이와 같이 여기를 젖혀갔다는 건 이러한 수순을 보고 있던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곳을 지금 막으면 이거 장문으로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지금 이쪽으로 어딘가를 두어 가야 되는데 이 타이밍 여기를 밀어버리면, 아, 이쪽을 미는 게 아니라 이곳을 밀면, 자, 지금 이곳으로 끊어왔을 때 여기서 정말 기가 막힌 수순이죠. 단수치고 쭉쭉 나가서 이 돌을 잡겠다라는 거예요. 아, 조상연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못 끊었어요. 자, 이렇게 늦추니까 이제 당하기 시작하는 거죠. 한 번 늦추면, 바둑에서 한 번 늦추면 이와 같이 계속 당하는 겁니다. 자, 이거 찔러 들어왔는데 또 끊어가고요. 자, 이거 뻗어 두었는데, 자, 이거 밀어붙이고, 자, 이와 같이 살아두고 있지 않습니까? 자, 이거 먹여치기 하니, 자, 지금 먹여치기 했는데 여기서 끝내기로 또 이득을 보고, 자, 이곳을 연결하기 시작해요. 지금의 흐름은 조상연 선수가 한 두 집 반 정도 나쁘지, 좋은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곳을 막아갔고요. 자, 이곳을 연결하면서 버티죠. 그러자, 자, 이곳을 젖혀갔고요. 그리고 이곳으로 버티는 게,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이곳으로 두면, 지금 이쪽 부분을, 지금 이곳을 두면 여길 찔러놓고, 자, 이곳을 두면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는 수순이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백돌이 잡혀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아, 흑돌이 잡혀요. 자, 그래서 이곳으로 두어가는데, 와, 여기서도 수가 정말 보이지 않는 그런 장면 아니겠습니까? 이런 데 두어가는 것도 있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곳을 갖다 붙이는 수순도 또 있을 수가 있고, 자, 지금 여기가 이곳을 먼저 해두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버티는 수순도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쪽 부분이 조금 애매했던 그런 장면에서, 자, 이곳으로 두어 갔고요. 그리고 이곳을 떡하니 붙여오니까 이 타이밍에 이 묘수를 또 보여주기 시작합니다. 아, 기가 막혀요. 지금 여기서 그냥 단수 치는 것은, 자, 이 장면에서 그냥 단수 치는 수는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가 집도 있고 여기 단수 치는 수도 있기 때문에 살았죠. 자, 그래서 이곳을 치중 들어가는 수가 정말 엄청난 묘수였고요. 그리고 이렇게 둔 다음에 이 패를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여길 두었는데 정말 조상연 선수가 와, 진짜 대단하다라는 게 여길 패를 때려내고, 자, 이와 같이 지금 팻감을 만들어 놓고, 자, 이제 또 끝내기 들어가죠. 자, 이와 같이 지금 팻감만 만들어 놓고 끝내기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막아갔고요. 자, 이쪽도 지금 여길 내려 빠지면 걸려들기 때문에, 자, 지금 이곳을 패를 걸어왔는데, 자, 이거 살아두고요. 자, 지금 이거 뻗어두면서 팻감 만들어 가죠. 자, 이거 젖혀왔는데 이것을 연결합니다. 자, 지금 이거 들어오라 이거예요. 들어와. 여기 들어와. 들어오면 이렇게 둬서 이거 또 한번 패하자. 뭐 이러한 뜻이기 때문에, 자, 지금 여기서 어쩔 수 없이 하나 받아두었고요. 자, 막아두고, 자, 지금 이런 식으로 이제 바둑이 끝나는데, 사실 이 장면에서도 바둑이 좋았어요. 조상연 선수가 워낙 지금 흐름이 좋았던 그런 장면이고, 자, 이렇게 지금 교환해 시켜놓고, 자, 끝내기 부분에서 이것을 뻗어두고, 자, 이것을 젖혀놓고, 자, 여기서 이곳을 눌러왔거든요. 자, 여기서 하나 찔러 들어가고요. 완벽한 묘수가 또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이게 바둑이 미세했다면 여기서 바둑이 또 한 번 큰일 날 뻔했던 우진희 선수예요. 조상연 선수 진짜 이 수는 정말 길이 길이 멋진 묘수라고 볼 수가 있는데, 와, 진짜 멋진 묘수 등장하지 않았습니까? 자, 이곳을 연결했어요. 지금 여기서 이런 식으로 두어가는 건 여기를 끊어가는 수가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약점이 있기 때문에 지켜야 되는데 이와 같이 지금 두어가면 야, 이렇게 두기만 하더라도 여기 흑돌 진짜 곤란해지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지금 이곳을 연결했는데, 자, 이거 찔러 들어가고요. 여기서도 이곳으로 키워서 버리는 수순으로 인해서 흑이 더 이상 여기 일선으로 밀고 들어올 수가 없어요. 아, 이 지금 이 선수가 엄청나게 큰 자리 아니겠습니까? 하지만 지금 이제 밀고 들어올 수 없게끔 지금 보험 들어놓고요. 자, 이와 같이 지금 끝내기 들어가니까, 자, 지금 이곳을 딱 뽑는 순간, 자, 우진이 선수가 여기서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게 세 번의 묘수를 당했죠. 이 타개의 묘수, 사활의 묘수, 끝내기의 묘수. 사실 한 판에 묘수가 세 번 나오면 절대 이길 수 없다라는 바둑의 어찌 보면 좀 불문율 같은 그러한 상황이 있는데 조상연 선수가 그 바둑 불문율을 깨버리네요. 바둑 묘수 세 번 두고도 이길 수 있다라는 걸 조상연 선수가 보여주는 아주 멋진 바둑이었습니다. 자, 이번 한중 슈퍼매치 대한민국의 조상연 선수가 중국의 우진이 오단에게 정말 멋진 승리를 거뒀다는 소식을 전달해드리면서 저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